아, 우리 도현이 형님 천 개 뭐야. 도현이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. 리액션 천 개면 세게 합시다. 어, 만세야, 너랑 형이랑 열한 살 차이야. 어? 너 죽고 싶어? 주아연이 반갑습니다.
어, 혹시 기억 못 하시는 거예요?
예? 예?
예전에 한번 듀오 했었는데.
아, 진짜요?
네. 근데 저한테 게임 못 한다고 엄청 뭐라 하셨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오늘, 오늘은 좀 달라지셨나요?
네. 글쎄요. <laughs>
아니, 뭐 회초리 맞을 준비는 돼 있으시죠? 아, 저는 진짜 평등해요. 저는 여자 남자 없는 거 아시죠? 저는 게임 못하면 바로 욕 박아버리거든요.
아니, 아는데. 아니, 아는데.
예예.
일단 하죠, 게임. 초대 좀 해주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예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주아연님, 혹시 그날 저한테 욕도 들으셨나요?
욕을 들었다기보단 일단 남자친구가 있다는 거에서 저한테 엄청 뭐라 하시더라고요.
네. 아, 예?
네, 그때.
당신 남자친구 있는 거 같고 제가 뭐라 그랬다고요?
네.
아, 이 사람 또, 아, 또 이 정치하네.
그리고 뭐, 막, 막,
아, 뭐, 아, 제, 아, 주아연님.
그리고 막, 막, 얘기하면서 뭐,
아, 죄송한데 그쪽 제 스타일 아니에요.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, 당, 아니.
아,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한테 디코 와갖고 게임 연습하라고 저한테 디코 보내셨더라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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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, 아, 진짜요? 아.
있죠? 있죠? 저한테. 그래요.
얼마나 못했으면 제가 디코 개인 메시지로까지 경쟁전으로 연습해, 알겠어?
아니, 아니, 왜냐면은, 아니, 그리고 왜냐면은, 아니, 아니, 그때 그리고 나한테 나이도 속였던 것 같던데?
성타치 가서 해라고 했겠어요. 예예. 예?
나한테 나이도 속였던 것 같아.
아, 몇 살이신데요?
스물아홉이요.
동갑이네. 뭘 속여. 아, 딱 말할게.
아니,
나는 잘하는 사람들한테 뭐라 안 해. 아, 진짜로.
아니, 잘하는 사람한테는 아무도 뭐라 안 하지. 그거는 다 그렇잖아.
음, 그거 맞는데 왜 자꾸 아까부터 마, 말대꾸를 해? 혼나고 싶어?
아니, 그러니까 왜냐면 우뚜가 그때,
어.
아, 맞나? 아, 너, 아, 내가 마, 말 거야. 자기가 오빠라 그러면서, 그때도 막 오빠라 그러면서 말 대꾸하지 말라고 막 그랬었어.
어. 아, 그래? 아, 아, 그래?
근데 나 말 대꾸 그때 안 했거든. 어, 근데 자기가 막 오빠라 그러면서 나한테 막 말 대꾸하지 말라고.
아, 너 스물아홉인데 내가, 아, 너한테 오빠라 가라 그랬어?
어.
어. 아, 미안하다. 동갑인데 미안하다. 어.
이거, 이거 총 바꾸고 가자, 이거.
뭐, 뭐 주게? 와, 마인드 뭐야? 내가 너한테 혼을 냈다고? 아니, 아연아, 넌 칭찬받아야 돼. 응.
오케이, 오케이. 나 너 믿으면서 간다.
음, 말해 뭐해. 난 죽여서 뺏는다. 어, 앞에, 앞에 차 보이지? 얘 살짝 내려볼래?
살아?
살짝 내려봐, 살짝 내려봐. 내가 어그로 빼줄게.
알겠어?
지금 정면 찔러봐. 내 앞에, 내 앞에. 나한테 어그로 빠지고 있어.
나이스, 하나 더.
나 개피, 잠깐, 나 픽 좀. 둘 다 잡았어?
어, 일단 새끼절이긴 해. 바로 배율이 생겨버리잖아.
좋았다잉. 한 명은 안 보이고.
야, 이 새끼 나가라. 대기 두 개.
하긴, 따라갈게.
작년에 우뚝이가 신나하다가 남친 있다는 말에 백팔십 도 돌변. <laughs>
<laughs>
버프라 그렇게 디테일하게 기억할 필요는 없다.
아, 근데 그분 진짜 기억력 좋으시다.
어. 음, 아, 저, 저 새끼 비제이가 대회 언제 언젠지도 모르는 새끼야. 저런 건 기억을 잘해.
<laughs>
어, 매니저란 새끼가 말이야.
아, 나 계속 따라갈게, 차 타면은.
음, 오케이 오케이.
앞에, 오른쪽에 그 오토바이. 얘네 누워 내렸다? 차 탔어. 안 돼? 방금 뭐 깨지는 소리 안 났어?
음, 나 안 들렸는데?
아, 그 총알 날라와서 깨졌나 보다.
서클 보고 어떻게 할지 정하자.
오케이.
얘 자리 뺏어야 될 수도 있어. 그래서 저, 제 멋대로라.
일 번? 아, 거기? 붙었다. 대쪽.
어?
대쪽 여기, 여기 일 번째 붙었어?
여기? 따개비 감아서 뛰어오는 거 봐줄게.
붙었어.
따개비 하나 기절.
사 번.
더 있어?
나한테만 먹어. 어, 한 명 더 있어.
핑집에 하나 한 대.
내 집 일 층에 붙었어.
걔 좀 맞은 거 같아.
나 근데 나가서 쓸 수가 없다.
잠깐, 어, 잠깐만, 어? 나 오늘 살리긴 해. 아, 앞문으로 아, 들어와 볼래? 앞문으로? 살리면 돼. 어, 이거 맞아, 이거?
차에 붙어있어?
차 탈 준비해봐.
차 쪽에, 어, 차 쪽, 차 쪽에 한 명 더 있다?
나한테 와봐. 차 타봐. 차 타, 차 타.
나 안 탔어? 고고고고.
싸워야 돼.
위에.
뭐야.
아파트 애들 어디 갔을까? 붙었나, 다른 데로?
우리 쪽 라인 똑같이 올지도?
아, 이거 밤에 붙어있는.
씨포 줘볼래? 앞으로 붙자. 새끼자리거든?
아,
왼쪽에서 건널려 할 거야. 왼쪽.
확인.
하늘로 기절. 우리 옆집에 있고.
확인이요. 엄청 많네, 저게.
또 수류탄 터지는 집.
어. 밤에 나가면 죽겠지?
왼쪽에서 건너오는 거 봐줘.
근데 밤에 나가서 쏘면 죽을라나?
뛴다.
아, 이거 진짜 처리해.
우리 앞집 밀어야 돼. 옆집 붙어 준비하자. 나와봐. 내가 먼저 할게.
아, 밤에, 밤에 둘 셋 정도. 위에 이 층 사운드 아니었어, 방금? 나이스. 밤에 다른 나이스! 우!
사뿐하다.
확실히 진짜 너무, 와,
뭐 에란길 먹었습니다. 아유 씨엔씨 형님 천개 뭐야?
씨에이씨님 별풍선 천 개 룰렛 결과는? 당첨, 스무 개 더 쏘기.
아유 형님 가리끔 진짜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. 아유. 구독 제발 눌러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뛴다. 둘 이상. 씨.
깐다, 이거.
아, 이거 안되겠다.
나이스!
와, 이걸? 씨발.
야, 씨. 조심해. 뒤에 있는지 앞에 있는지 몰라. 붙어있어. 아, 나무에 있다. 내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 야자수에 한 명.
핑 찍어줄 수 있어?
여기, 여기. 이 번?
씨발. 어, 불 맞았어.
아, 다 붙었네,
어, 기다려봐. 천천히.
응. 아, 씨, 몇 개야?
쇼 안 봐도 돼. 천천히 해.
또 땄어. 아직 안 들어왔어?
내 쪽으로 나와볼래? 창문으로 나와, 창문으로. 감자 있어?
나 섬광, 아니, 나 이거밖에 없어. 같이 알게.
기다려봐. 우측 나무로 갔다.
확인.
핑 깔 거야. 푸시 준비해.
나이스! 야, 씨, 우뚝이 뭐야!
어, 근데 이게 집이 씨발 개놈 개놈 새끼.
개 잘해. 아니,
우뚝 어때? 꿀잼 보장하는 여긴 어때? 비행기 타고 에란제 가고 미라마 가고 산옥 가서 뚝배기 깨는 피지컬 우뚝 우뚝 티비 가자.
유튜브는 우뚝티비.